배나티비를 위해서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 광고도 끝까지 꼭 봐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와!
젤라또!
젤라또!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달콤한 거짓말, 연극 달콤한 거짓말의 주연 배우 김현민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배우를 인터뷰하게 되다니 기분이 좋아요.
네. 아, 네. 네, 저도 이렇게 인터뷰를 받으니 좋습니다.
<laughs> 어, 그 달콤한 거짓말은 어떤 연극인가요?
네. 네.
음.
아, 예, 남남북녀의 어떤 이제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서로의 신분을 속여서 소개팅 자리에서 만나면서 이뤄지는 해프닝으로, 예, 이제 계속 이어가다가 결국에 그 실체가 드러나면서 더 오히려 그 남녀 간의 관계가 끈끈해지고 뭔가 더 좋은 음, 발전을 이렇게 계기를 계기가 되는 뭐 그런 내용의 이제 연극입니다.
어. 어. 끈끈해지고? 음. 어, 굉장히 민감할 수 있는 남북 문제를 유쾌하게 풀어낸 그런 이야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하면서 배우는 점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연기 이상의 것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로맨틱 코미디라는 장르를 저 제가 이제 자주 해보질 못해서 예, 이번에 이제 정극 외에 이제 로맨틱 코미디라는 장르에 도전을 하면서 겪는 거는 분명히 이제 배우들 간의 호흡과 이제 템포 싸움인 것 같아요.
네. 어. 네. 어.
예. 그래서 그 웃음이라는 게 사람을 웃기는 일이라는 게 저는 희극인들이 정말 위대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아. 네. 그쵸. 웃기기 힘들어요.
예, 네, 웃으세요 해도 안 웃는 게 이 관객들이고 사람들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일 먼저 조금 어, 많이 힘들었었어요.
어. 어. 네. 어.
이제 연습을 하면서.
아.
하지만 어찌됐든 연출이 바라는 그림과 코드가 있으면서 우리가 화기애애 작업을 하면서 화기애애 작업을 하면서 보니까 이제 조금씩 그게 이제 희석이 되면서 이제 다음 주가 이제 공연이고 이제 막바지 단계에서 좀, 예, 좀 편안하고 재밌는 만한 오월 사일부터 첫 공입니다.
네. 음. <laughs> 네. 음. 어. 개봉일이요. 오월 사일부터 오월 사일이 첫 개봉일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저도 응원하러 가겠습니다.
아, 고맙, 고맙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현민 씨는 연기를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네, 네. 네, 사실은 인문계 고등학교를 나와서 뭐 다들 예고를 진학을 해서 예대를 가고 뭐 이렇게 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아, 저 남양주시 예, 거기서 태어난 건 아닌데 이제 거기서 이제 오래 살게 됐어요.
응. 응. 어, 네. 시골 어디요? 아, 남양주? 네. 나고 자랐구나. 네.
아, 오, 오래 살게 됐어요.
아, 오래 살았구나.
태어난 건 서울인데 오래 살게 돼서 음, 그래가지고 이제 여건들이 이렇게 좀 만족, 이렇게 만족스럽지 못해서 다 서울로 좀 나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또 학교에서는 또 그렇게 또 지원을 해주질 못했었어요.
<laughs> 꼭, 네. 음, 음, 음. 아,
공부를 해야 되고 학교를 좋은 데를 빨리빨리 보내야 학교에서는 그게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많이 힘들었는데 딱 전교생 중에 한 명의 여자애가 하나 있었는데 걔랑 둘이서 이제 연극영화과를 준비를 그때 그, 그, 그 친구는 이미 서울에 나가면서 이제 배우는 상태였고 어, 나도 해보고 싶다 뭐 그런 쪽에 너무 관심이 있어서 그래서 얘기를 했다가 그때 해는 진학이 좀 안 됐었다가 뭐 여차여차 일단은 연기라는 걸 배워야 되니까 막상 대학로 나와서 스텝 일도 해보고 예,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돈을 벌어서 또 연기학원을 다니면서 배우고 근데 그 중간에 또 군대를 갔다 오게 되고 하다 보니까 학교를 좀 늦게 들어갔지만 예, 졸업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스물여섯 살 때부터는 이제 정식 프로 배우로 지금 현재까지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치. 네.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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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와.
예.
사실 연기라는 게 진입장벽도 높고 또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 많고 하고 싶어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진짜 길게 봤을 때 잘하는 사람이 남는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아, 잘 버틴다는 말을 좀 저희 쪽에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버티는 사람?
네네네네. 버틴다. 근데 그걸 이제 시간을 맞아 킬링 타임처럼 막 이렇게 시간을 뭐 그냥 허송세월 보내면서 버티는 것이 아니라
네. 시- 시간아 가라 이렇게 버티는 게 절대 아니죠.
그렇죠. 그 시간이 흘러감으로써 본인의 그릇도 역량도 좀 이렇게 계속 확장을 시켜 나가면서 버티는 사람이 결국에 어, 된다고 저도 믿고 있고 지금 그렇게 믿고 열심히 지금 하고 있죠.
어, 어.
사실.
와.
예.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작품들 중에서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네. 어, 저는 연극으로 데뷔를 해서 음, 중간에 드라마도 했었지만은 연극 네, 연극 작품에서는 아무래도 처음에 저를 뽑아주게 된 연극도 기억이 제일 남지만 제가 작품을 했을 때 인상 깊었던 작품은 안톤 체홉의 바냐 아저씨라는 예, 작년에 이제 수원에서 또 올리 올려 올리게 됐거든요.
음, 네. 네. 어, 드라마. 오, 네. 어,
어, 요번에도 같은 연출님으로 또 러브콜을 받게 돼서 또 요번에 또 이제 차기작으로 준비가 할 예정인데 예, 바냐 아저씨 같은 경우는 왜 기억에 남냐면 사실 어, 이 대학로에 있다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로맨틱 코미디라는 장르가 정말 많이 있어요.
네. 네. 어, 네. 네.
근데 그 와중에 정극을 하는 극단이나 혹은 음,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연출가들이 이 대학로에는 많이 없더라고요. 예, 있더라도 그 극단 지인들끼리 하는 작품에서 사실 저같이 오디션을 봐서 들어가는 배우들은 좀 이 문들이 상당히 좀 협소하다, 작다, 예, 뭐, 예, 적다고 예, 느끼거든요.
아, 어, 저거, 어,
근데 유일하게 수원이나 뭐 인천, 부천 뭐 이런 쪽에서는 또 극단들에서는 반대로 배우가 없어서 이제 좋은 작품을 하려고 지원 제작을 받았는데 배우가 없으니까 이제 그렇게 또 이렇게 완전 반대가 되는 거죠.
네. 없어서,
그래서 여기는 배우가 서울은 배우가 넘쳐나는데 그런 작품을 하는 사람은 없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쪽으로 이제 오디션을 보러 다니다 보니까 그런 쪽에 이제 해서 만났다가 어찌됐든 전극이라는 작품을 학교 때나 한번 분석을 해보고 막 무대 올려봤었지, 이게 프로 배우로서 올려본 경험이 이제 그때가 어 처음이라기보다는 어 좀 새로웠던 거죠.
아, 네. 네. 아,
그래서 예, 그 희곡에서 원하는 것들, 의미하는 것들 같이 배우들끼리 공유하고 분석하고 하는 작업들이 제일 인상 깊고 또 무대에서도 그만큼 좀 많이 많이 좀 네, 아직도 기억에 되게 생생하게 남는 작품입니다.
어, 네.
예.
그러면 궁금한 게 무대에서 연기를 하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관객들의 반응이 실시간으로 보이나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뭐 만약에 아, 저 배우 못생겼어 뭐 이렇게 조그맣게 얘기해도 다 들려요?
예. 어, 그렇죠. 아무래도 이, 이 극장 구조 자체가 관객석하고 무대가 가깝기 때문에 또 배우들이 뭐 마이크를 끼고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연극은 육성으로 전달을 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객석에서 소곤대는 소리들이 수근수근대는 소리들이 다 들려요.
네. 가깝고. 어. 음.
근데 배우가 연기를 하면서 그거를 이제 처음에야 처음에 저도 연기를 할 때 많이 그쵸 지- 이게 직접적으로 라이브로 계속 이게 들리니까 힘들죠.
네. 네.
힘든데 사실 그게 이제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중요하다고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음. 아, 그럼 반대로 웃길 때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럴 땐 어떻게 참으세요?
연극이라는 게 그게 묘미인 것 같아요.
네.
라이브다 보니까 관객들이 좋아하는 부분들이 그거예요.
네.
배우들도 연기하다가 사실 웃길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상황이 뭐 시나리오에 그렇게 써 있진 않지만 희곡에는 그렇게 써 있지 않지만 배우들 연기하다가 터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사실 그럴 때는 그냥 즐겨요. 그냥 드러내줘요.
어.
아, 우리 우리가 뭐 이게 안 돼.
어.
그럼 관객들도 눈치채거든요. 저 사람들 저런 부분이 아닌데 웃는구나 하면 본인들이 더 터지는 거예요. 그게 배가 돼요.
어.
시너지가 돼서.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정돈을 해서 연기를 이어가는 데인데 사실 그러지 않아야 되는 상황에서 배우가 집중을 못해서 터지는 상황에서는 관객들한테는 상당히 미안한 부분인 거죠.
아, 민폐.
그쵸, 그쵸.
<laughs> 어.
왜냐면 그게 흐름상 맞지 않는 데서 웃어버리면 그거는 배우가 몸평 뭔가 자질적인 문제 뭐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laughs> 어. 근데 사실 연극 예술인들을 향해서 우리가 보는 시각은 어쩌면 배고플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되잖아요.
네네. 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현실은 어떤가요?
현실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예. 이게 뭐, 어, 아까도 버틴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에 반하는 일들이 많이 생겨요. 그게 이제 방금 말했던 것처럼 배고픔들, 그리고 어, 정신적인 뭐 스트레스도 만만치 않죠.
음, 음,
왜냐면 어찌됐든 프리랜서잖아요. 예, 소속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배우들이 대다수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그쵸.
네, 음,
네.
그렇지만 이런 걸 이용해서 또, 아, 역시 대한민국은 헬조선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 헬조선론에 대해서도 동의하는 편이신가요? 아니면 아니다, 내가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이신가요?
어, 저는 후자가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사실 누구를 탓하면서 인생을 사는 것들이 스스로한테는 위안이 그 순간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어, 향후 앞에 내가 나아가야 되는 길에 있어서는 결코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음, 네.
예.
어, 멋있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예.
<laughs> 그러면 앞으로 또 하고 싶은 작품 같은 거 있으신가요?
예. 아, 정말 많죠.
네.
요번에 이제 회사 계약도 하게 돼서 뭐, 네, 사람들과 이제 같이 좋은 사람들과 좋은 에너지들이 있으니까 뭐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나중에 결국엔 저도 이 배우로서 이상은 그거예요.
네, 어, 축하합니다.
이상적인 제 삶은 그냥 뭐 방금 배고픔 이게 있지만은 있겠지만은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그냥 평생 그 짧은 내 죽을 때까지의 인생에 있어서 그냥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하면서 내가 그냥 어 불편 어 어떤 이런 금전적인 것들이나 그런 것들에 치이는 삶이보다는 그냥 제가 좋아서 하다 보니까 자연히 그런 것들이 좋은 것들이 계속 예, 따라오게는 그런 삶.
네. 음, 네. 네. 먹고 살 수도 있는, 어, 부수적인 것들이 따라오는,
예. 그래서 최종 목표는 영화 배우가 목표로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지만 뭐 꾸준하게 그거를 정해놓고 하진 않고 뭐 영화든 드라마든 연극이든 뭐 뮤지컬이든 뭐 여러 가지들을 좀 해보는 게 제 개인적인 배우로서의 욕심이고 예, 목표고 삶이 삶을 지향하는 예, 그런 부분입니다.
어, 네. 어, 네. 어, 너무 멋있습니다.
예. 아, 예, 아닙니다.
맨날 여기서 웃고 떠들다가 <laughs> 이렇게 진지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제 인생도 반성하게 돼요.
아,
제 삶도 되돌아보게 돼요.
아,
난 열심히 살고 있는가?
아이, 뭐, 뭐 그거에 대한 기준은 없으니까요. 예.
네, 그러면 궁금한 점이 좋아하는 배우는 어떤, 어떤 배우를 좋아하시나요?
아, 네네. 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롤모델이 없, 없습니다.
음.
예, 롤모델이 없어요.
오,
왜냐면 사실 연기라는 것들에 대한 정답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육십억 인구 중에 다 개개인마다 뭐 생김새가 비슷할지언정 말이나 행동이나 이 습관들은 다 다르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또 만들어내는 산물도 다르고, 네.
그래서 그렇죠. 그게 결국엔 희곡에 써 있고 시나리오에 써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떤 롤모델이 아, 난 저 사람처럼 연기를 하고 싶어는 없고 어, 반대로, 아, 난 저 사람처럼 되지 말아야지.
아, 응, 네.
저 사람처럼 연기하지 말아야지. 아, 저런 사람처럼 마인드를 갖지 말아야지라는 것들은 있어요.
아, 저 사람처럼 연기하지 말아야지.
네. 그래서,
웃긴다. <laughs>
어, 왜냐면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어.
여- 이 무대에서 스크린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사람인데 실생활에서는 정말 좀 이렇게 아니게 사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고 전 실제로 봤기 때문에 아 저러지 말아야지들이 많아요.
아,
아무 뭐 명배우들 많으시죠.
어,
근데 아 참 근데 저런 위치까지는 가보고 싶다 이런 것들은 많습니다. 근데 좋아하는 배우라고 하기엔 저도 막 거창하게 막 외국에 누구누구 뭐 우리나라에 누구누구 하고 싶지만 사실 뭐 저한테 썩 와닿지 않는 와닿지 않으니까 뭐 나중에 생길 수는 있겠죠.
어, 어, 네. 아,
예.
어,
근데 그것도 정형화라고 생각해요. 뭐 굳이 그게 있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에요.
맞아. 없어도 되지.
예.
없을 수도 있지. 나 김현민인데.
네, 네, 뭐 그런 거. 아, 그게 뭐 제가 자존감이나 자신감 뭐 이런 어떤 자만심에서 나온 뭐 이런 게 아니라 배우 스스로의 그냥 어떤 내 기준이라고 할까?
예, 예, 뭔지 알아요. 예.
예.
어,
그래서 좀 더 열려서 보려고 하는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는 배우를 딱히 정해놓고 있지 않지 않나라는.
어.
예.
그러면 또 말씀드리면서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 이렇게 연기하면서 이 한 분만큼은 내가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분이다라는 분 혹시 계신가요?
아, 네네. 네. 아, 연기하면서요?
네.
사실 아, 예, 맞아요.
많겠지만. 네.
근데 매체 연기로 인도해 주셨던 제 드라마 했을 때 연극을 보러 오셨다가, 예, 연극을 보러 오셔서 저를 드라마에 캐스팅을 해주신 작가 선생님이 제일 지금도 감사하죠.
매체 연기라고 하는구나. 네. 아,
예, 지금도 제일 감사하고 뭐 그 뒤로 뭐 인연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저한테는 연극쟁이를 어, 티비 브라운관에
네. 네. 어.
설 수 있게 해주신 분이라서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이게 연극은 하는 사람도 좋지만 보는 사람들도 즐겁고 좋잖아요.
네. 아, 그렇죠. 당연히죠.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직업이고 연극 배우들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그렇죠. 예. 아, 네네네. 문화예술인들. 네.
그리고 제가 그냥 감동적일 때는 연극이나 뮤지컬 스토리 자체도 그렇지만 끝나고 엔딩에 인사하러 나오실 때 박수 치면서 이렇게 나와서 인사하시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때 저는 아, 저분들 지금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 갑자기 막 눈물이 나려고 하거든요.
네. 어, 저- 마- 저도, 저도, 예, 공감합니다.
음, 실제로 그런가요?
실제로, 저도 뭐, 그, 오디션장 같은 데 가서, 일렬, 그러니까 질문을 받았던 적이 있던 것 같아요.
네.
공연하면서 제일 행복한 순간이 언제냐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커튼콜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
예.
어,
어찌됐든, 그간 노력으로 한 결실의 어떤 마지막 관객들한테 그 감사의 의미를 표하고, 나도 자축할 수 있는 어떤 그 시간이기 때문에, 저는, 예, 저도 그 같은 생각이, 어, 저, 예.
어, 그게 그 커팅콜이에요?
네, 커튼콜이라고 그러죠.
커- 커튼콜.
예. 예, 커튼콜.
아, 그러면 저 김현민 배우님의 인생이 늘 커튼콜 할, 테, 할 때처럼 행복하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아유. 네. 네.
화이팅!
젤라또!
젤라,
<laughs> 다시, 젤라또! 아, 예, 감사합니다.
다시, 젤라!
젤라또! 아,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